자, 갑니다. 제오 강 수능 기출 역대 최고 오답률. 좋습니다. 우리 저번에 어 최대 저기 어 <clears throat> 정답률 이십칠 퍼센트 보면서 약간 약간 멘붕 멘붕이 오면서 왜 그런지 확인해 봤잖아. 얘도 거의 비슷한 문제로 보면 됩니다. 왜냐면 이십칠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나 뭐 별 차이가 <laughs> 없어 보입니다. 그죠? 작년 딱 아이들이 굉장히 난처했을 문제입니다. 자, 갑니다. 보세요. 자, 알다시피 빈칸 확인합니다. 그지? 알다시피 화면이 너무, 우리 또 이제 그, 이, 이 인강 촬영이 제목이 넘, 네, 종류가 넘어가면서 앞에 이거 설명했는데, 그지? 모르는 애들은 이걸 처음 보게 되잖아. 그지? <laughs> 그래서 앞에 설명한 게 있는데 그걸 보라 할 수도 없고, 그죠? 어쨌든 빨리 가볼까? 자, 시작. 빨리, 빨리. 그죠? 자, 하단에 있을 때는 이렇게 세 가지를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된다고 그랬어요. 자, 갑니다. 그렇지. 여기 하얀색은 빈칸입니다. 빈칸, 빈칸. 당연히, 어, 하단인 경우는 얘네들 공통적인 건 당연히 어디에서 빈칸을 뚫냐면 메인 아이디어. 근데 조심해야 되는 거 하나 딱 있어요. 그죠? 뭐가 있지? 바로 위에, 바로 위에 메인 아이디어 안 하고 그 메인 아이디어를 요거 뭡니까? 뒷받침하는 세부적인 정보를 빈칸으로 처리하는 문제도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하단에 그렇게 나올 수 있어. 음, 그렇다면 우리 아까도 얘기했지만 얘기했습니다. 자, 보라색은 메인 아이디어야. 처음에 나오고 빈칸이 들어가 있는데 똑같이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거나 어, 중간에 이렇게 나오고 빈칸에 똑같이 나오거나, 그죠? 그 다음에 아무것도 안 나오고 빈칸에만 나오거나, 그러면 당연히 여기 있는 것들은 다 세부적인 진술, 음, 메인 아이디어에 대한 근거, 논증의 단계를 거치죠. 마찬가지입니다. 얘는 어, 서론에 불과하겠죠. 서론. 그러고 나서 세부적인 진술을 드리고 다시 마지막에 메인 아이디어. 물론 세부적인 진술 바로 앞에는 상위 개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보라색이 바로 앞에 있죠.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세부적인 진술이 먼저 출발하고 그 내용을, 그죠? 어, 포괄하는 또는 거기에 대한 상위 개념, 거기에 대한 큰 상위 개념의 속성을 떠올리게 하는 빈칸 신호, 이렇게 세 가지로 묶게 되어 있지. 그러면 얘도 빈칸이 하위 개념이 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뭐 thank you지. 뭐가 있냐면 이거 보세요. 시작. Thus. 그러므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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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백 퍼센트 메인 아이디어. 그죠? Thus랑 뭐 있지? 말로 합시다. Therefore, so. 그리고 또 뭐 있지?
As a result, 그지? 어, in other words 이런 정도. 확실히 매김합니다. 그러니까 얘는 지금 누구예요? Heritage. Topic이겠네. 그지? 그러므로 토픽은 뭐뭐다. 결론을 내렸어. 그지? 그럼 이 결론을 내리기까지 앞에서 설명했겠죠. 그럼 먼저 맨 위에 갑니다. 얘가 왜 삼십 퍼센트 나온지 이유가 나옵니다. 자, heritage는 우리가 문화유산, 뭘 받은 유산 같은 걸 얘기해. 유산은 is concerned with, 뭐뭐에 걱정하다가 아니라 뭐뭐와 관련이 있다 이 뜻입니다. Be concerned. 그러니까 문화, 저 문화유산이 뭘 걱정하고 있어. <laughs> 그러니까 거, 그, 그 관련이 있는 거야. 뭘 걱정하냐면 어떤 방식을 걱정하고 있어. 뭐뭐와 연관이 돼 있다는 뜻입니다. 자, 관계사입니다. 뭐뭐뭐하는 방식으로, 방식에 어, 연관이 돼 있어요. 아주 selective, 선택적인 물질 인공물. 인공, 인공, 아주 인공물인 방식으로. 어, 잠깐만. 여기 보시면 in which very. 아, 이거 안 끝났지. 이렇게 끊, 끊으면 안 되겠지. 왜냐면 관계사니까 반드시 동사가 나와야 되잖아요. 지금 동사가 여기 떴잖아. 그지? 베베. 훨씬 더 가야 되죠. 네, 끝까지네. 그지? 이렇게 가겠죠. 뭐뭐뭐하는 방식으로 관련돼 있어. 아주 선택적인 물질 인공물. 만약에 이거 모르면 물질적인 것. 이렇게 가야 되겠어. 그지? 당연히 뭐라고요? 설명합니다. 신화, 그지? Myth, 라지, 저 모르면 저도 버리셔도 상관없고. 기억, 그리고 전통. 이 되는 방식으로 연관되어 있어요. 뭐가 되는 방식으로요? 그렇지. 자원이 되는 거. 현재를 위한. 아, 정리해보면 당연히 토픽 누구? 명확하게 나오네. 그지? 와, 근데 이 문제가 쉬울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오답이 높았냐라는 거죠. 토픽에 대한 작가의 생각은 뭡니까? 지배진술이죠, 이걸? 지배진술? 그렇지. 어, 현재를 위한, 그렇지. 자원. 그지? 그게 뭐, 그죠? 뭐, 신화, 뭐, 기억, 전통 같은 것들. 그러면 얘가 원래는 main idea라면 이런 구조잖아? Main idea 맞아요. 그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어찌 보면 저 문화유산을 정의를 내린 거잖아. 정의를 내렸어. 그럼 얘가 main idea라고 본다면 얘하고 답이 똑같아야 돼. 그지? 여기서. 그지? 근데 보세요. 문화유산은 뭐라고요? 컬렉션, 집합체래, 기억, 그리고 전통, 사회. 괜찮아, 그지? 근데 우리가 읽은 거, 어? 매력적이야.
그지? 음, 그 문화유산은 as as가 이렇게 나오면 앞에 탈락. 뒤에만 있다고 그랬죠? 문화는 무엇에 관한 거라고요? 인, 있는 것에 관한 거래. 뭐만큼? 과거를 기억하는 것만큼. 오. 자, 문화는 neither는 양자부정이죠. A도 아니고 B도 아니래. 현재와 연관된 것도 아니고 미래와 연관된 것도 아니래. 아까 연관되다 뜻이 있었어. 그지? Concern? 어? 아닌 것 같아? 좋아. 그러면 문화는, 문화유산은 거울이래. 명사 뒤 아이엔지죠. 이 거울을 반영하는, 인공물을 반영하는 과거에. 그리고 문화는, 문화유산은 무엇에 관한 거냐면 보존에 관한 것이래. 보편적인 문화적 가치를 보존하는 거래. 와, 정말 아름답죠. 답으로 정말 매력적이야. 와, 사실은 이게 아닌 거라고 생각했지만 모르겠습니다. 그지? 첫 문장하고 마지막 문장하고 얘하고 얘하고 똑같아야 되는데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애들이 오답으로 어마어마하게 갑니다, 이제. 그지? 그럼 이 글은 잘 보시면 얘는 지금 main idea로 볼 수 있지만 정의를 내린 거예요. 정의. 그지? 얘가 왜 어려웠냐면 <clears throat> 이렇게 얘기해 볼까? 뭐 이, 이, 이 번 구조이긴 한데 얘가 이제 조금 더 내려왔어. 여기 가운데 조금 더. 빈칸 앞에는 있었어. 그래서 앞에 있는 내용이 정의, 설명, 예시 하고 나서 빈칸 앞에 한번 빡 줍니다. 걔하고 답하고 연결시켜야 돼. 왜냐면 지금 얘하고 연결이 안 됩니다, 지금. 볼까요? 문화유산은 연결돼 있어. 이렇게 돼 있었지? 얘네들하고. 그래서 컨텐츠, 내용, 해석, 그죠? 그리고 representation이니까 설명, 묘사. 그런 어떤 자원의 묘사나 그런 것들 등등등 이런 것들이 선택되어진대. 뭐에 따라서요? 요구에 따라서. 현재 요구에 따라서. 와, 이제 추상적으로 가기 시작했어, 그지? 뭔가 설명하는데 난해해지기 시작해. 아니, 괜찮아요. 그래도 또 뭔가 좀 설명해줘. 근데 우리는 이거 이제 뭐 안 믿어. 설명해주면 설명이 쉬워야 되는데 설명이 더럽게 어려워 또. 좀 예시구조 설명해 주는데 뭐라고요? 상상으로 된 과거. 과거가 제공한답니다. 자원을. 뭘 위한 자원? 문화유산을 위한 자원. 관계사. 뭐뭐하는 유산?
Is to be passed. 전해 내려온, 전해지는 유산으로. 어디로? 상상의 미래로. 지금도 heritage를 설명했어, 그냥. 그지? 답이 안 보입니다. 걱정 마. 반드시 결정타를 하나 주게 돼 있어. 그지? 이게 만약에 결정타가 안 나온다면 삼 번 구조인 거죠. 전부구 세부적인 진술을 끌어모아서 상위 개념, 하고자 하는 속성, 그 본성을 떠올리셔야 되거든. 더 어려울 수 있어. 그거보단 조금 쉽다고 볼 수 있어. 근데도 오답률이 어마어마하게 나왔지. 자, 그것은 follows that to. to는 무슨 뜻? 나열이지? 그죠? 그러면 위의 내용하고 이 내용은 같은 내용으로 간다는 얘기네. 맞죠? 자, further, 더욱이 게다가 같은 내용이지? 지금 읽은 거 있잖아. 뭐 과거에서 그지? 뭐 또 뭐 미래로 전달이 되고 그죠? 현재의 어떤 필요에 의해서 그지? 똑같은 얘기 하겠지. 이 시그널에 의해서. 그러니까 지금 읽어봐야 또 똑같은 난해한 얘기만 하겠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 이게 있어. 갑니다. 여기 잠깐 읽어볼게요. 자, it is the former. 자, 그것은 <clears throat> 아, 전자. 얘는 전자라는 뜻이 있거든요. former. 우리 former랑 latter. 후자란 단어가 있어. 후자. 전자는 준대요. 가치. 문화적이거나 재정적인. 얘를 이렇게 볼까? 이렇게 해서. 그죠? 주는 전자. 얘가 후자가 나왔어요. 후자. 지금 얘를 안 읽었으니까 무슨 말인지 모르지만 그냥 읽어보려고 그래. 어, 후자. 음, 그러니까 후자에게 주고 그것은 어, 전자이다. 문화적이거나 재정적인 가치를 주는 전자이다. 후자에게 주는. 그리고 설명한대요. 왜 그들이 선택되었는지. 거의 그지 무한대로 선택되었는지. 과거에서. 역시나 어머 어려워 갑니다. 이 앞에 건 다시 한번 올라가 볼게. 그지? 근데 무슨 말인지 우리는 일단 모른다고 봅니다. <clears throat> 한번 나왔죠. 지금 보시면 뭐 좋은 얘기를 설명한 것 같아요. 위에서 뭐 설명해서 더욱이 뭐 설명했고 뭐 전자가 어쩌고 후자에게 그지? 후자에게 뭐 어떤 문화적이거나 재정적인 어떤 그런 가치를 주는 전자이고 또 설명도 해준대요. 그런 것들이. 얘네들은 다 어떤 주체는 누구였었어요? 문화유산이야, 그지? 문화유산. 문화유산이 그렇게 준다고. 가치나 뭐 이런 걸 준다고. 후자에게 준다는 얘기는 뭐냐면 현대에다가 뭘 준다는 거죠. 그죠? 뭐 이게 이해 안 됐어도 잠깐 보면 이렇게 나갑니다. In turn 결정적입니다. 이거. 놓치시면 안 돼. In turn 무슨 뜻이지?
결국 이란 단어죠. 시그널. 결국에는 정리 한번 들어갑니다. 지금. 정리 읽어보시면, 자, 이제 집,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they가 연결됐죠. 앞으로 다시 가볼게요. They로 연결했죠. 그지? 자, 이 they는 누굴 받았냐가 되게 중요하거든. 그지? 내 색깔 표시해놨어. 의미들. 의미들은 뭐냐면 다시 앞으로 가볼게요. 더욱이 문화유산은 더 뭐와 연결되냐면 의미들과 연결돼 있어. 자, 그러면 meanings하고 heritage는 같은 단어네. 그러니까 얘가 의미, 의미가 문화유산. 그죠? 뭐보다? Material artifact, 인공물, 물질적인 인공물보다. 일단 잠깐 제낍니다. 그죠? 머리가 복잡해지니까. 그래놓고 그것이 그 전자이다. 전자가 여기 누구예요? 앞에? 얘가 후자. 얘가 전자. 그지? 당연히 우리의 글은 heritage가 topic이다 보니까 얘도 heritage를 얘기하는 거고 meanings를 의미하는 거고 그렇게 보셔야겠어. 얘네가 바로 그것이 문화유산입니다. 뭘 준다고요? 문화적이나 재정적인 가치를 준대요. 누구에게? 후자에게. 후자는 우리가 현대를 얘기하는 거야. 그지? 현대 나오는 인공물 같은 거. 그리고 내 일부러 연결한 게, 색깔 칠한 게 아닙니다. 이걸 연결할 줄 아셔야 됐었어. 그것들은 문화유산이지? 의미지? 같은 말이겠지? 그 의미들은 설명합니다. 왜 그 의미들이 선택되었는지. 근데 잘 안 잡혀, 그죠? 과거에 무한대로 선택되었는지. 그냥 어쨌든 그 문화유산, 그 의미들이, 의미들을 설명해 주기도 한대요. 갑니다. 결국 그 의미들은 뭐하고 연결한다고? 그 heritage는 같은 말. 뭐일지도 몰라? 나중에 maybe discarded. 무슨 단어? 그치. 버려질지도 모릅니다. 뭐가? They가. They 누구? Meanings. Meanings 누구? Heritage. 뭐만큼으로? 요구만큼으로. 현재 사회 변화의 요구만큼으로 버려질지도 모른대. 여기서 잘 봐야 돼. 잘 보세요. 오알이니까 얘는 추가 정보죠. 일로 와. 이걸로 갈까? <coughs> 추가 정보니까. 버리는 게 정말 빨라요. 어, 생각하는데 얘를 버릴 줄 알아야 돼. 아, 물론 얘를 이해하고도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상관은 없는데 추가 정보니까 버립니다. 그리고 뭐 했을 때 과거가 뭐 그지 뭐 뭐 이렇게 했을 때 재창조됐을 때. 자, when도 뭐죠? 부사절이지. 부사절이니까 문장의 주요 역할 들어가 안 들어가 일단. 아, 부사절보다는 뭐가 더 중요하죠? Main clause가 중요한 거잖아. 그지? 이렇게 버렸으면 자, 보세요. 잘 보셔야 돼. 우리 처음부터 연결된 게 뭐냐면 좋아요. Heritage 시작해서 계속 흘러왔습니다. 그지? 그러다가 또한이란 말 붙이고 further란 말 붙이면서 계속 heritage topic을 얘기합니다. 그죠? 얘가 얘가 뭐 의미가 있다고 얘기했었어요. 의미. 그리고 이렇게 나, 내려와서 결국에는 그 의미들, 그 문화유산들이 현재 사회 변화의 요구 또는 필요에 의해서 버려질 수도 있대, 결국에. 그 나머지를 지웠어. 추가 정보랑 부사절 지웠습니다. 왜냐면 얘네가 어쨌든 문장 골격으로 따진다면 추가 정보이기 이지 main clause 주절이 아니잖아. 버렸더니 뭐가 남아? 그러므로 문화유산은 같은 말이 들어가야 돼. 다시 한번. 이래서 오- 정답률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나왔지, 그지? 응? 읽으셔도 돼. 버리셔도 되고 난 지금 버렸어. 왜냐하면 더 머리를 더 깔끔하게 해주려고 버린 거야, 일단은. 읽어본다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사회적 어떤 변화, 요구에 의해서 그럼 어, 바뀌, 어, 버려질 수도 있어. 또는 심지어 뭐만큼 현재 occurring 발생하는 것만큼 in the former 이전에, 그러니까 구란 뜻이야. new가 아니라 old 구 어, 동유럽 국가에서 거기에서 이제 발생하고 있는 것처럼 뭐 했을 때 버려질 수 있다고요? 과거가 재창조가 될 때, 창조되어져야 될 때, 뭐 하기 위해서요? 반영하기 위해서, 새로운 어떤 현재를 반영하기 위해서 과거가 재창조되어야 될 때 버려져야 될지도 모른다고 이렇게 얘기해서. 봐, 이거 읽고 나서 더 혼란스러워져. 그러면 딱 잘라주시고 they 얘 얘기하는 건 여기밖에 없, 이 내용 얘기하고 있잖아. 그죠? 그러고 나서 시작! Heritage they 같은 단어잖아. 거기 있는 여기 있는 내용을. 그러니까 지금 요 요런 구조입니다. 그지? 뭘 얘기했어? 같은 거. 이 번이야.
어렵지, 그지? 괜찮지, 그래도. 근데 이게 어딜 봤어야 되는지, 어디 답의 근거가 내가 빈칸하고 일치시켜야 되는지 알면 괜찮은데 모르면 우리도 똑같이 저렇게 정답률 삼십 퍼센트 나가는 같이 우르르 쓰면. 근데 할 수 있다니까? 할 수 있어. 믿고 해보세요. 올해도 책에서 따온 문제들이기 때문에 뭐 수능 완수에서 나오든 상관없어. 다 책에서 갖고 온 거잖아. 그러면 어느 한 부분을 굉장히 난해하게 어렵게 추상적으로 얘기할 가능성들이 많단 말이야. 그러면 거기에 주제적 요인이 뭐가 됐든 빈칸이든 반드시 그 빈칸을 설명한 글이 존재하게 돼 있어. 근데, 근데 그게 똑같이 안 나오고 같은 뜻의 다른 paraphrasing의 연속. 그죠? 그걸 항상 염두에 두고 그리고 그 오답을 만드는 메커니즘을 항상 기억하세요. 그래서 잘 안 보일 때는 오답이 안 되는 거 먼저 지우는 것도 괜찮아. 사실은 뭐 했었어요? 아영아, 오하마 준비해 쓰겠다? 이걸 먼저 했었어야 되죠. 그래서 답은 이 번 아니면 사 번. 그래서 사 번은 인공물을 반영한다. 과거에 반영하는 거울, 과거의 인공물, 과거, 여보세요? 지금 과거, 현재를, 현재를, 어찌 보면 이제 과거를 반영해서 현재로 가는 거였었지. 근데 현재의 필요에서는 버려질 수도 있다는 거였었어. 내용은. 어쨌든요. 얘 읽고, 얘 읽고, 잃어버리는 거. 뭐만큼? 과거를 기억하는 것만큼. 요 두 가지만 일단 딱 잡아놓고 그냥 글을 쭉 읽다 보면 여기에서 하나 딱 보이는 게 있을 수 있어요. 결정타였어요. 결정타 이게. 뭐 때문에? In turn 그리고 does 이것 때문에. 그러면 사 번으로 갈 일이 없어요. 내가 염두에 뒀던 아! 만약 이 번이 뭔지 잘 모르겠어도 사 번은 확실히 아닌 것 같아? 얘를 지우고 이 번 찍으란 말이야. 그렇게 가야 되는 게 침이야, 그치? <laughs> 어, 흥분했다. 그런 전략으로 가는 거야. 만약 이 번도 잘 모르겠지만 사 번 읽었더니 사 번은 아닌 것 같아. 그러면 사 번을 없애고 이 번을 찍어버리란 말이야. 답이니까 제가. 이렇게 이제 푸셨어야 됐기 때문에 얘가 정답률이 굉장히 낮았습니다. 그죠? 이 번 구조. 정의 내리고 설명하고 빈칸 바로 앞에, 그죠? 적어주면서 in turn 주고 does로 연결하면서 여기에 집중했었어야 됐어. 그래서 이 they가 당연히 헤리티지 의미들 또 이 they가 헤리티지 같은 말이 연결됐다. 같은 내용이 들어갔어야 된다는 거지. 바로 여기에서. 왜냐하면 이 they도 물론 설명했어. 위에서부터 설명했지만 연결될 게 없단 말이야, 지금. 정의 내리고 설명만 했기 때문에. 헤리티지가 뭔지를 주절주절 설명만 했단 말이야. 어려운 말 써가면서. 그러고 나서 잠깐 정리한 거죠. 그래서 헤리티지가 버려질 수도 있어요 라고 얘기한 거거든.
그죠? 현대사회의 변화의 어떤 필요, 요구에 의해서. 또는 심지어 현재 발생하고 있는 그 어, 이전의 어떤 동유럽 국가에서 발생하고 있는 것. 뭐 했을 때? 과거가 재창조돼야 될 때 현재를 다시 반영하기 위해서는 버려져야 될지도 모른다고. 그래서 유산은 버려져야 될지도 모른다고. 그런 같은 말로 연결됐어요. 그게 바로 이 번이었습니다. 근데 전혀 다른, 그지? 이렇게 보면은 이게 얘가 얘랑 같은 말인지 알겠지, 그지? 알겠는데 그냥 쭉 읽고 답을 쳐다보면 답이 안 나온다니까. 절대 안 나와. 그러니까 글을 요리하지 못하면 내가 어디에 집중하고 어느 부분인지를 단락의 전개방식으로 딱, 딱 해놓고 잡지 않으면 처음부터 쭉 읽으시고 읽으시고 읽으셨어? 어, 결론 내린 거 알겠어? 답 쳐다보는데 다시 읽지. 또 시간만 이제 가는 거지. 자, 뭐 여기까지. 하나 더 하려고 했는데 일단 그지? 나머지 이제 좀 빠진 부분이 있고 지금 아픈 친구 이거 써서 일단 여기까지만.